사랑하는 남천안교회 성도 여러분, 우리의 선한 능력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그 선한 능력을 나타내게 되시기를 원합니다. 나아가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믿음의 가정들, 즉 교회 공동체 안에서 먼저 이 선한 능력이 주고받아지기를 소원합니다. 이곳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선한 능력이 주고받아질 때 이 능력이 서로 어떻게 선한 능력을 주고받는지 시행착오를 겪으며 배우게 됩니다. 또한 이 선한 능력의 힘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이 땅에서 선한 싸움을 혼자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. 함께 삶을 나누고 있는 이 공동체 안에서 선한 능력을 끼치기 위해 육체의 일들을 버리자고 함께 결단할 수 있고 또 성령의 능력을 행하자고 함께 협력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기를 함께 힘쓰는 것입니다. 우리의 각 사람의 성령의 불을 붙여야도 하겠지만 이것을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. 그래서 이 선한 능력이 그 타오르는 힘이 배가 되고 세워져 나가고 정말 이것이 이 교회 밖을 넘어서기를 소원합니다.